네, 초등학교에서 기존의 교육을 넘어 돌봄까지 지원하는 늘봄 교육이 새 학기부터 경북에서 시범 운영됩니다. 보육 사각지대를 공교육으로 채우겠다는 건데 교사들의 반발은 거셉니다. 김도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1교시 수업 전 이른 시간부터 방과 후 저녁까지 초등학교에서 학생들을 돌봐주는 늘봄교실. 경북은 지난달 늘봄교실 시범지역으로 선정됐고 다음 달 2일부터 도내 41개 학교에서 시범 운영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교사단체들은 준비 부족 등을 이유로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충원했다는 인력은 기간제 교사와 자원봉사자 등 임시직들이고 교육과 보육 간 명확한 역할 구분, 지자체와의 협력 등 필요한 내용이 다 빠져 있다는 겁니다.
결국은 누가 다 그 업무를 떠안게 됩니까? 학교 현장에 계시는 우리 선생님들과 그리고 돌봄 업무를 담당하시는 선생님들이 그 업무를 다 떠안게 되는 것이지요.
수업이 아닌 보육을 강요하고 있는 게 문제라고 생각해서 교육의 본질이 훼손된다고 생각했고요. 지자체로 이제 이관하는 거에 대해서 기초적인 로드맵도 제대로 제시되지 못했거든요.
교육당국은 교사의 업무가 늘지 않을 것이며 시범 운영인 만큼 2025년 정식 도입 전까지 개선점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늘봄 학교는 지금 누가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힘을 모아서 방안을 마련하고 개선해 나가면서 추진해 나가는 것이.
학령 인구 급감으로 단 한 명의 아이도 더 잘 키워야 하는 시대. 교육과 보육 간 간극을 좁힐 수 있는 촘촘하고 종합적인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KBS 뉴스 김도훈입니다.